교회가 왜 중요한가요? 이 제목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부분은 어제도 나눴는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성경 전체의 맥락 파악, 꿰뚫어 보는 핵심 파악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에덴 동산 자체가 교회, 하나님과 교제하는 교회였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이 타락했을 때 하나님은 제사를 허용하셨어요. 이거는 뭐죠? 하나님을 만나는 거잖아요. 예배를 통해서. 즉 하나님을 만나는 그 중요함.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통해서 구원을 선포하시는, 구원을 이룩하시는. 그래서 교회는 노아의 방주, 방주는 성전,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모리아산, 예루살렘 그곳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달린 그곳, 그리고 그곳에 예수님은 성전을 3일 만에 다시 짓게 되신 그것을 기억하실 때 성경은 계속해서 이 성전, 교회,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을 넘어서 또 어떻게 되죠? 광야, 성막, 즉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성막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매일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이 불과 구름 기둥이 있는 것을 보고 성막을 온 백성들이 향하게 되죠. 그리고 그 성막에서 아침과 저녁으로 상번제를 드리죠. 그래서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때 냄새가 나고 짐승의 울음소리가 있고 이게 다 의미가 있습니다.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제사, 그리고 아침과 저녁으로. 그래서 우리가 새 아침 기도회를 이렇게 함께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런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가나안 땅은 12지파가 함께하는, 그리고 그곳에 한 곳에 성전을 짓는, 왜 그렇죠? 그것은 한 곳을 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즉 한 지파, 이제 히브리 민족 중에서도 유다 지파를 통해서, 즉 한 곳으로 가야지 예수님이 그곳을 통해서 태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성전은 이제 솔로몬 성전을 넘어 스룹바벨 성전을 넘어 계속 유지가 되죠. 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계셔야 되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저 성전을 허물라, 헤롯 성전을 보면서 3일 만에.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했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있을 때 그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 그러셨어요.
그리고 그 고백하는 자 12제자들은 다 이제는 교회가 이 성전이라는 지역적인 것을 넘어 12사도가 다 되고 그 다음에 열방으로 모든 것으로. 그래서 먼저 우리가 성전이라 그랬고 두세 사람이 모인 것을 함께 하신다 그랬고 그 다음에 그 가정교회, 모든 교회가 다 가정교회였죠. 가족교회였죠. 가정교회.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들이 다 이제 가정교회였고, 그리고 그 교회들은 개교회, 즉 local church고, 그 다 합하면은 주님의 머리 되심을 인정하는 모든 모임이 바로 이제 전체적인 보편교회, 우주교회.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오시고 새하늘과 새 땅에 가보니까 성전이 없어요. 왜? 예수님이 성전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이 함께 하신 그곳이 이제는 주님 다시 오신 이후에 영원한 교회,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다. 그래서 성경 전체는 교회, 이제 이것을 이제 성전이 나중에 교회로 명칭이 바뀌었죠. 그래서 성경 전체를 성전과 교회의 핵심 파악으로 보는 것은 아주 중요한 우리가 성경을 보는 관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것만 해도 성전, 교회가 왜 중요한가 알겠죠. 성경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걸 조금 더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1절을 한번 보시면 6장 1절을 보시면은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이 캄캄한 데란 말은 뭐 하나님 깜깜한 데가 아니라 이 구름이 가득한 곳. 이 구름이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맨눈으로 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시내산에 빽빽한 구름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이 구름을 의미합니다. 근데 왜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그냥 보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2절에 보면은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이제는 말씀드렸듯이 메시아가 태어날 곳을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점점 더 그 인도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광야에 구름으로 나타나시는 곳을 넘어서 점점 메시아가 가까운다는 것을 파악, 이제 함께 하신다는 의미로 예루살렘 그것을 한 곳 성전, 즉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하죠. 그렇게 이제 지었는데 2절에 보면은 영원히 계실 처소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만 하나님 머물지 않잖아요. 여기 뭐 12제자, 12사도, 그 다음에 열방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우주교회가 나오고, 즉 이것은 뭐죠? 영원한 교회, 하나님의 나라, 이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성전은 어떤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곳. 근데 제가 이게 곳에 물음표를 했죠. 왜 그렇죠? 이 곳이라는 것은 바로 이 어떤 장소적인 그 뉘앙스가 있잖아요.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자꾸 장소적인 것으로 국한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어떤 상황, 관계, 어떤 존재, 성령이 어디나 함께 하시니까 자꾸 어떤 뭐 한 곳을 얘기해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다음부터는 곳을 넘어서 존재, 어떤 관계, 이게 다 모든 걸 포함하는 걸 이제 존재라고 표현하니까 좀 쉽게 하나님을 만나는 어떤 존재, 어떤 상황, 어떤 관계. 참 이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무소부재, 하나님 어디나 계시는 분을 자꾸 어떤 한 장소로만 국한시키면은 자꾸 하나님을 우리가 축소시키기 때문에. 그런데 이 하나님을 만나는 이 어떤 장소, 존재, 이 상황, 관계, 이것을 여기서는 뭐라 그랬죠? 일단은 하나님을 만나는 존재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죠. 하나님을 만나는 상황이죠. 그런데 성전 교회는 또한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여기 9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 말고 너 아들에게서. 자, 그런데 실제로는 다윗이 다 준비했잖아요. 다윗은 어떤 존재입니까? 바로 공의를 이룩한 자잖아요. 전쟁을 일으켜서 그리고 악을 제거하는 그런. 그런데 하나님은 전쟁만 하면은 그 이제 열왕기 상황에 그 부분이 나오잖아요. 너는 전쟁을 해서 너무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이해를 선포하기가 쉽지 않아요. 왜? 하나님은 공의만 이룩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 공의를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을 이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게 십자가잖아요. 십자가는 공의와 뭐가 만나는? 인자가 함께 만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헤세드, 공의를 통해서 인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공의를 이룩하시는 분. 그게 바로 누구를 통해서? 솔로몬. 솔로몬의 이름 뜻이 뭐죠? 샬롬이란 뜻이잖아요. SL, 즉 샬롬. 그 바로 평강, 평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과 솔로몬을 함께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집 성전을 건축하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죠? 공의와 평화가 성취되는 어떤 관계, 상황. 그게 바로 다윗과 솔로몬이고 그게 한꺼번에 합하면은 십자가 그리스도입니다. 왜 교회가 중요하죠? 바로 공의와 평화가 성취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정치 지도자들은 어쩌면은 한쪽으로 치우치기 쉽잖아요. 공의 쪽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좀 공의보다는 화평 쪽으로 가든지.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이 함께하는 곳. 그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참 정말 그렇기를 기도하지만 세상의 정치는 정당 정치이기 때문에 그 정당의 이권을 앞세우기가 쉽죠. 그래서 한계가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것이죠? 교회는 공의와 평화가 성취되는 곳이라는 것. 왜냐하면 십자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인 곳이기 때문에. 자, 왜 성전 교회가 중요할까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곳인데 그곳은 공의와 평화가 함께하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11절, 오늘 본문 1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궤를 넣어 들어온 곳. 언약은 뭐죠? 바로 말씀이 있는 곳이죠. 근데 말씀은 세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첫째는요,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말씀 안 읽으면은 죄가 죄인지를 모르게 됩니다. 찔러 쪼개는 그런 아픔이 있죠. 찔러 쪼개니까. 근데 죄를 깨닫게 되죠. 죄를 깨닫게 됐을 때, 아, 인간은 스스로 절대로 이 죄를 해결할 수 없구나. 다 내게로 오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기능이 있어요. 말씀의 두 번째 기능. 근데 그걸로만 있는 게 아니라 세 번째는 뭐죠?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닮게 하는, 거룩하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의 세 가지 기능이죠. 그래서 말씀은 바로 선포되는, 이렇게 세 가지 기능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데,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 바로 이 언약궤를 넣은 곳이 성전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 번 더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왜 교회가 중요하죠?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그 다음에 이 땅에서 공의와 평화가 성취되는 곳이고, 그 다음에 말씀이 있는 곳이고. 근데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깨닫고 그리스도께로, 그 다음에 거룩한 성화를 이끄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꼭 성경을 최소한 1독을 1년에 하시든지, 또 저희가 3독반도 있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저가 목사이면서도 성경을 하루에 3독, 제가 이제 하루에 한 15장을 읽거든요. 그렇게 안 읽고서는 제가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세상에 보는 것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을 말씀으로 제가 인도함을 안 받으면은 자꾸 세상적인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주의 말씀을 늘 붙잡게 됩니다. 자, 그게 바로 교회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마태복음 16장에 함께 나눴듯이 주님께서 그 교회를 세운다는데 그렇게 세운다면 뭐라 그러셨죠?
열쇠를 준다 그러셨잖아요. 그리고 하늘, 이 땅에서 열면은 하늘에서 열리고 이 땅에서 닫으면 하늘에서 닫는, 바로 교회는 열쇠를 받은 곳입니다. 그래서 묶어야 될 것을 묶고, 그리고 죄를 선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구원을 선포해서 열어야 될 것을 열게 되는, 그게 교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가 저는 대통령 선거보다 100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이렇게 함께 만나는 이 교회가 세상에서 교만한 의미로가 아니라 가장 중요합니다. 왜? 세상을 열고 닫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왜 중요한 곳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존재이기 때문에, 곳이기 때문에. 세상에 하늘문을 열고 닫는 열쇠를 가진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만날 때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바로 세상을 향하여 내가 만난 하나님을 세상에게 보여주는, 그래서 6장 3절을 보시면요. 이제 솔로몬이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니까 그 다음에 3절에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했다 그랬어요. 축복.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세상을 향하여 축복할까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면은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이제는 세상을 향하여 그대로 보여주는, 나눠주는, 이게 솔로몬이 제사장적인 역할을 한 일이에요. 우리가 바로 그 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도 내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마음껏 만날 때, 이제 오늘은 이제 세상을 향해서 나아갈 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선포해주는, 보여주는, 그게 축복입니다. 그게 바로 복의 통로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내가. 그래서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많이 만나고 충만하게 만날 때 그 다음에는 세상을 향하여 뭐가 돼야 되죠? 축복의 통로, 복의 통로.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게 해야 되는. 제가 이제 축복의 통로를 안 그러고 복의 통로라는 거는 축복이란 말 자체가 이제 복을 빌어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세상을 향해서 이제 나는 이제 복의 통로가 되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그 일을 우리가 행할 때 세상을 향해서 문을 열어주는 것이 되죠. 그래서 교회가 왜 중요한가죠? 왜 중요하죠? 우리가 이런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을 충만하게 만나고, 그리고 세상과 나는 간구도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일 때, 이제는 내 안에 계신 하나님만을 이제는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전해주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교회가 되시고 내 안에 하나님을 만나고 그 다음에 세상을 향해서 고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저 2절, 3절 좀 시간이 좀 갔지만 같이 부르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2절, 3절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지켜주십니다. 그 교회로 세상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